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Today'sListening 두 번째 시간 오늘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여러분께 역시 바라는 것은 오연속 쿵푸입니다. 열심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연결해 보시면요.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속도 연습해 보시면요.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Mom, Uncle Frank won't let me watch the movie, but the big kids can. 의미는 엄마, 프랭크 삼촌이 나 허락을 안 해줘. 영화 보는 거. 그런데 큰 애들은 보게 해준단 말이야. 이때 큰 애들은 형이나 누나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볼멘 소리 하죠. Why can't I? Why can't I? 연결해 보시면요. Why can't I? Why can't I? 자, can하고 can't의 구분이 필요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가르치시죠. 이 문장 같은 경우에도 바로 앞에 can이란 말이 나왔고 지금 이 문장에서는 why can't I 라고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t라는 stop sound가 있기 때문에 can은 좀 연결이 되는 경향이 있고 can't는 끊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근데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분명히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문맥이에요. context 안에서 문장을 듣다 보면 아, 얘는 지금 할 수 있다구나, 얘는 할 수 없다구나를 찾으셔야 되는데 그냥 딸랑 두 개만 놓고 나서 야, can하고 can't하고 무조건 구분해야 돼. 이건 말도 안 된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람이에요. 저도 한국말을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서 물어봐요. 뭐라고 하셨어요? 라고 다시 물어봐요. 근데 영어는 오죽하겠어요. 물어보세요. Hey, what did you say? Can or can't? 아, 그냥 저 아이는 많이 물어보는 애로구나. 그냥 이렇게 인식을 시키시면 되, 되잖아요. 왜 그걸 부끄러워합니까? 영어 언어예요. 언어는 부끄러우면 안 돼요. 한국말 부끄러워서 못하면 나중에 말 못하게 돼요. 한국말도 똑같아요. 영어로 지금 여러분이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대답해 준다고요. 뭐 어디 무서운 깡패 나라에 가셨어요? 아니면 전부 다 다 뭐 살인마들만 같이 살고 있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럼 물어보시고 또 답변을 얻으시면서 감을 잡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감을 잡지도 못할 만큼 부끄러워하고 뒤로 물러나 있으면 여러분 발전 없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Kevin, I'm on the phone. Kevin, I'm on the phone. 연결해 보시면요. Kevin, I'm on the phone. Kevin, I'm on the phone.
Kevin, 엄마 전화 중이야. 엄마 지금 바빠 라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케빈이 한 번 더 얘기해요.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연결해 보시면요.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속도 연습해 보시면요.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It's not even rated R. He's just being a jerk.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도 아닌데, rated R도 아닌데, 삼촌 오늘 괜히 이상해 이런 뜻입니다. 자, he is a jerk 하면 무슨 뜻이에요? 이건 always예요. 항상 제 바보야 또는 항상 이상해 이런 뜻이고요. 지금 여기 temporary하게 be ing가 쓰였잖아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아, 평소에 안 그랬는데 오늘만 좀 이상해 이런 뜻이에요. 왜 오늘 나한테 왜 이래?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자, 미국의 음, 영상물 등급이에요. 일단 우리나라는 아, 만약에 G라고 되어 있으면 이건 전체가 가능한 거고요. 아, 피지 같은 경우에는 Parent Guide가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도 전체 가능 관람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피지 십삼이라고 그러면 아, 여기 보시면 나오지만 천구백팔십사 년에 추가된 거고요. 십삼 세 미만 보호자 동반해서 볼 수 있다고요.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게 Rated R, 십오 세 이상 또는 청소년 불가 등급이에요. 그래서 십칠 세 미만의 경우 부모가 동반을 해야 되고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십육 세였으나 칠십 년부터 십칠 세로 조정이 됐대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케빈은 어쨌든 딱 봐도 열다섯 살 안 되잖아요. 지금 뭐 삼, 사 학년 정도로 보이는데, 그래서 이거 볼 수 없는 아, 그런 rated R도 아닌데 왜 못 보게 하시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 정도 되는 거죠. 요 정도. 자, 요 정도고 지금 누가 같이 있어요? Uncle Frank가 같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른이 같이 있어서 볼 수 있는 건데 왜 못 보게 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엔씨 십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청소년 관람 불가 또는 제한, 아, 십팔 세가 넘어가는. 여기는 호주 거고요. 아, 이건 영국 거고요. 이건 한국 거예요. 뭐 이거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영어랑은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고, 자, 지금 rated R 같은 경우에 지금 청소년 불가다, 아, 이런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강의로 돌아오셔서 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연결해 볼게요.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속도 연습해 보시면요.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Kevin, if Uncle Frank says no, then it must be really bad. Kevin, 만약 프랭크 삼촌이 안 된다고 얘기하면 그때는 그 영화는 정말로 나쁜 걸 거야. 나 안 봐도 되지 않겠니? 이런 뜻이에요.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이 강의를 보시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강의 보신 다음에 반드시 오 연속을 해주세요. 자, 오 연속을 해주셔야 이것이 바로 내 영어가 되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구경꾼은 절대로 김연아나 박태환이나 박지성이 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구경하지 말고 연습하세요. 연습하시면 여러분의 영어가 자유로워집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에게 오 연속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